네, 안녕하세요. 손연재입니다. 이렇게 먼저 제가 매트가 아닌 이렇게 무대에서 인사를 드리게 돼서 사실은 조금 많이 어색하기도 하고 또 긴장이 많이 되기는 하는데요. 그래도 조금이나마 제가 선수 때 했던 그런 경험들을 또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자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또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오늘 이제 끝은 곧 무한한 시작이다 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제가 많이 부족하지만 또 선수로서 했던 경험들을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끝 하면 여러분들은 어떤 것이 먼저 떠오르시나요? 네, 대답을 안 해주셔서 <laughs> 네, 끝 하면 사실 이별, 마지막, 절망 이렇게 좀 아쉽거나 또 부정적인 단어를 떠올리시는 분들이 좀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하지만 또 긍정적인 부분도 저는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 값진 경험이라든지 정말 수고했다든지 또 새로운 시작 그런 것들이 있는데 특히 저에게는 또 저에게 있어서 끝은 무한한 시작 또 그리고 새로운 시작을 의미하는 것 같습니다. 이제부터 저의 17년에 대한 이야기를 할 텐데요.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을 수 있는 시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의 인생의 일막의 끝과 또 새로운 이야기를 해보고자 하는데요. 저는 사실 5살 때 리듬체조를 처음 시작을 했어요. 5살과 6살을 넘어가는 그 시점에. <laughs> 보시면 저는 사실 리듬체조에 대해서 알고 시작을 한 게 아니고 정말 지나가다가 부모님이 제가 살짝 통통했었거든요, 어렸을 때. 그래서 <laughs> 예쁘고 날씬하게 자라라고 이렇게 데려가서 시작을 해서 또 이렇게 초등학생이 되면서 이렇게 선수 시절을 보내는 그런 어린 시절을 보냈었는데요. 그러다가 이제 점점 국가대표가 되는 꿈을 꿔오면서 저에게 있어서 가장 의미가 컸던 2012년 런던 올림픽에 제가 진출을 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결승에 가는 거는 10명 안에 드는 거를 이뤄낼 수 있을 거라고 믿어주시는 분들이 사실 많이 없었는데요. 처음에는 워낙 동유럽 선수들이 저보다 다리도 훨씬 길고 팔도 훨씬 길고 <laughs> 키도 훨씬 큰 선수들이 워낙 유리했기 때문에 저는 정말 노력을 많이 필요로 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2012년에는 런던 올림픽에서 5위라는 또 좋은 성적으로 마무리를 할 수 있었고요. 또 2014년에는 아시안게임에서 이제 금메달을 대한민국 선수로 또 처음 따내면서 저한테는 정말 영광스러운 기억으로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사실 좀 운이 좋았어서 한국에서 이렇게 큰 대회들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인천 아시안게임, 또 바로 다음 연도에 광주 유니버시아드 대회를 제가 출전을 하게 됐는데요. 또 3관왕을 하면서 또 정말 저한테는 잊지 못할 기억으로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2년 전에 제가 마지막으로 경기를 했던 리우 올림픽에서는 4위로 마무리를 하게 됐습니다. 사실 4위가 제일 슬픈 그런 등수가 아니냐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분들도 계셨는데, 저는 5위로 시작해서 그거보다 더 떨어진 등수가 아닌 더 발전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었다는 거에 대해서 정말 또 행복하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저는 아까 5살부터 이렇게 리듬 체조를 시작을 해서 처음에는 정말 운동 환경이 좀 많이 열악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비인기 종목인데다가 사실 리듬 체조를 아시는 분들이 너무 없으셔서 좀 많이 힘들었던 부분이 있었는데요. 그래도 운동선수로서 처음에는 예뻐서 시작했지만 점점 꿈이라는 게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운동선수로서 제일 높은 곳까지 올라가는 건 저는 올림픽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올림픽 무대에서 제가 태극기를 달고 정말 국가대표로서 당당하게 제 연기를 펼치고 오는 게 저의 인생 목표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사실 그 올림픽 출전 티켓을 따내는 것도 정말 힘든 과정들이었는데요. 부모님께서 저를 정말 믿어주신 덕분에 사실 가정 형편이 그렇게 좋지는 않았어요. 근데 러시아 전지훈련을 가는 그 한 달 비용이 혹시 얼마인지 짐작이 안 가시죠? 네. <laughs> 한 달에 2천만 원이라는 비용이 들었어요. 사실 가정 형편이 정말 그렇게 부유하지 않은데 제가 2천만 원씩 쓰면서 몇 년 동안 전지훈련 한다 생각하니까 정말 부담감도 너무 많았고, 하지만 그만큼 저를 부모님이 믿어주셨고, 또 그러면서 제가 2010년에 광저우 아시안게임에서 대한민국 최초로 개인종합 메달을 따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사실 이제 기업에서도 정말 많이 도와주시고 주변에서 도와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조금은 더 마음 놓고 러시아에서 훈련을 할 수 있었는데요. 사실 그 올림픽 출전 티켓을 따지 않으면 저는 운동을 그만둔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더 이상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17, 18이 제 인생에서 가장 독했던 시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시 하라고 하면 절대 못할 것 같을 정도로. 근데 그 준비하는 과정에 있어서 사실 그런 기분을 혹시 물론 당연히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정말 힘들면 힘들수록 오히려 집에 돌아가는 길에 뿌듯한 감정이 드는 경험을 조금 많이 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 감정들이 와, 나는 이렇게까지 열심히 준비를 했는데 잘할 수밖에 없다, 이런 생각이 정말 들 때까지, 스스로가 인정할 때까지 노력을 했을 때 자신감이 생긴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2012년 런던 올림픽 때는 물론 저의 꿈의 무대에서 정말 긴장이 많이 됐지만 정말 당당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제가 런던 올림픽 때 이렇게 입장하는 모습을 보시면서 되게 막 따라도 하시면서 막 놀리기도 하시고 그런 것들이 있었는데요. 막 어깨를 활짝 펴고 정말 당당하게 제 스스로에게 당당하고 사람들에게 당당하게 보일 수 있는 그런 모습들을 제가 많이 보여주려고 노력을 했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사실 그렇게 해서 결승 무대에 제가 진출을 하게 됐고 5위라는 성적으로 제가 마무리를 했는데 저에게 있어서는 정말 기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정말 기대를 안 했는데도 불구하고 거의 메달을 따는 근처까지 제가 갔었어요. 근데 곤봉을 떨어뜨리는 바람에 제가 5위를 했는데 사실 5위도 저한테 정말 기적적인 건데 모든 분들이 아, 너무 아쉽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사실 그런 부분이 조금 너무너무 슬펐던 것 같아요. 제가 어린 나이에 아, 정말 최선을 다했는데. 그렇지만 또 그렇게 해서 저는 런던 올림픽이 제 마지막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 다음에 대한 생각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 19살인데 19살 이후에 생각을 해본 적이 한 번도 없었던 거죠. 지금 생각해보면 정말 신기할 따름입니다. 그렇게 해서 제가 20대에 마주한 17년 인생의 끝에서 폭탄 선언을 하게 됩니다. 주변 분들에게. 은퇴를 선언을 한 거죠. 19살에. 주변 분들은 정말 난리가 나셨어요. 부모님부터 이렇게 힘들게 올라왔는데 이제 빛을 보기 시작했는데 너 그만할 거냐고 그렇게 물어보셨는데 저는 생각보다 많이 확고했던 것 같습니다. 물론 언론에서는 아, 이제 손연재 선수는 다음 올림픽을 향해서 달려나갈 겁니다 라고 <laughs> 바로 기사가 나오기는 했지만 정말 그 힘든 훈련들, 그 일상으로 다시 돌아간다는 게 저에게는 정말 쉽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주변 분들이 정말 말리셨지만 너무 미웠던 것 같아요. 부모님도 그렇고 이제 어른들 말 들어서 나쁠 거 없다 그런 말이 참 미웠었는데 고등학교 때는 지금 생각해보면 정말 <laughs> 감사할 따름입니다. 정말 어른들 말을 들어야지 맞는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그 4년 동안 다시 달려오면서 저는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정말 값진 경험을 하고 정말 많은 것들을 배웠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저는 이제 19살에 끝을 구경을 하려고 했다가 실패를 하고 또 다시 달려가기 시작을 했는데요. 그때부터는 이제 정말 확실한 목표가 생겼습니다. 저는 올림픽 메달, 물론 정말 메달을 향해서 달려가야 했지만 저는 좋은 마무리를 위해서 달려갔습니다. 해피엔딩을 위해서 저는 모든 것들을 다 포커스를 맞췄던 것 같습니다. 사실 제가 어떤 경기를 했는지, 어떤 경기에 나가서 어떤 실수를 했는지 사실 사람들은 잊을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죽을 때까지 잊지 못할 것 같았어요. 제가 17년이라는 시간을 5살 때부터 거의 23살까지 운동을 하면서 보냈는데 그 마지막 기억이 아쉬움으로 남는다면 저는 아마 제가 죽기 직전까지 정말 자다가도 생각이 날 것 같아서 정말 이 마지막만큼은 내 모든 걸 다해서 모든 걸 바쳐서 정말 좋은 마무리를 해야겠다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4년 동안 정말 철저히 준비하면서 또 열심히 달려왔던 것 같고요. 그래서 그 하루하루들이 제가 가는 이렇게 한 걸음 한 걸음들이 다 마지막이라고 생각을 하니까 막 가슴이 벅차는 거예요. 올림픽 때도 그렇고. 그래서 정말 동기부여가 돼서 열심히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가 이거를 좋은 마무리로 마쳤을 때 나에게 어떤 선물을 줄 수 있을까? 나에게 어떤 경험들을 줄 수 있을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설레면서 또 제가 열심히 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저는 리우 올림픽을 4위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사실 보시면 그 리우 올림픽 끝나고 제가 이렇게 안녕을 하면서 글썽글썽 거리는 사진이 있어요. 근데 기사 제목에는 아쉬운 4위라고 나와 있더라고요. <laughs> 제가 아쉬워서 4위를 해서 아쉬워서 이렇게 눈물을 흘리신다고 생각을 하셨던 것 같은데 저는 사실 경기를 하면서 제 점수를 하나도 확인하지 않았어요. 경기가 다 끝나고 아, 전광판을 보고 아, 4위 했구나. 저에게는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사실 그 당시 손 흔드는 사진의 진실은 저희 엄마가 저쪽에 앉아 계셨고 엄마가 너무 눈물을 흘리고 계셔서 이제 도저히 눈물을 참을 수 없었었는데요. 그만큼 네 종목 다 그런 모든 무대를 다 실수 없이 마무리했다는 것에 대해서, 그리고 스스로에 대해서 고마운 마음도 있었고 제가 걸었던 길을 함께 걸어준 모든 분들께 정말 감사한 마음이 컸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이제 리우 올림픽을 담담하게 끝내고 저는 꿈에 그리던 은퇴를 하게 됩니다. 드디어 은퇴를 한 거죠. 정말 너무너무 이 힘든 일상에서 벗어나고 힘든 훈련에서 제발 벗어나다, 나는 해방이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은퇴를 맞이하게 됐는데요. 보통은 이제 운동선수들이 은퇴를 하면 매일매일 아침부터 저녁까지 훈련을 하다 보니까 생활에서 가장 큰 게 빠져나가서 막 허무하다, 공허하다, 다시 운동하는 게 나을 것 같다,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시는데 사실 저는 너무 잘 쉬었습니다. <laughs> 네. 시간을 마음대로 쓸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신기했고 저에게는 신세계였습니다. 일어나고 싶을 때 일어날 수 있고 잠자고 싶을 때 잘 수 있고, 그런 것들이 처음에는 너무 신기하고 너무 재밌고, 그리고 저는 운동하면서 하지 못했던 경험들을 항상 호기심이 되게 많은 성격이라 이것저것 너무 배우고 싶었던 게 많았는데, 예를 들면 악기를 배운다든지 경험을 한다든지 그런 것들이 운동하느냐고 못했었던 것들을 저는 은퇴하고 거의 1년에서 1년 반 정도를 정말 행복하게 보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역시나 공허함은 저에게 남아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운동선수로서 막 주목받는 게 그립다가 아니고 무언가를 향해서 달려가던 내 자신이 조금은 그리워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정말 다시 무언가를 향해서 나는 달려가야겠다, 찾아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새로운 걸 해볼까? 저한테 이제 그런 제의도 많이 들어왔어요. 배우, 연기, 전혀 제가 모르는 분야입니다. 그리고 시도도 해보지 않았지만 저는 제가 못할 걸 알기 때문에 시도도 못했는데 그런 부분들이 많았는데, 물론 도전하고 싶었지만 두려움이 사실 너무 컸고 제가 잘할 수 있을까? 이런 것들, 그리고 저와 성격이 맞는지 안 맞는지도 확실히 몰랐기 때문에 그러다가 결국에는 제가 잘하는 일, 제가 좋아하는 일로 돌아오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나를 필요로 하고 또 내가 제일 잘 아는 분야에서 일을 할 수 있다는 게, 또 그 일과 관련된 다른 무언가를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저는 너무 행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운동하면서 17년이라는 경험을 했는데 그 17년의 시간들이 저는 리듬체조 선수로서 단순히 기술만 배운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스스로 더 단단해졌습니다. 정말 힘들고 지루하고 반복되는 그런 일상들을 견뎌내면서 또 가끔은 노력과 비례하지 않는 그런 결과들을 받아들이는 법도 배웠습니다. 스스로를 몰아붙이면서 그 누구보다도 스스로를 믿을 수 있는 것들도 배웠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나의 노력은 어떠한 형태로든 나에게 언젠가는 꼭 돌아온다는 그런 믿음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제가 겪었던 그 경험들은 제가 앞으로 어떤 것에 도전할 때 리듬 체조를 했던 그 시간들이 저에게는 가장 큰 자산이고 가장 큰 무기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렇게 해서 저는 이제 리듬 체조와 관련된 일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지금은 이제 국제 체조 연맹에서 전직 선수로서 이제 선수들에게 어떤 환경을 제공할 수 있는지 선수로서의 의견을 주는 그런 것들에 좀 관심이 많아서 또 그런 것들을 많이 배우고, 아직은 저는 물론 은퇴를 했지만 사실 여기서 은퇴라는 단어를 제가 23살에 말하는 게 좀 많이 어색하긴 한데요. 은퇴를 했지만 저는 아직 많이 배워야 하고 아직 많이 경험해야 되는 나이라고 당연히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국제연맹 일들도 많이 배우면서 선수들의 입장에서 내가 부족하다고 생각했던 부분들을 그들에게 채워주기 위해서 조금 더 노력을 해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이제 주니어 선수들을 위한 대회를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제가 어렸을 때는 사실 운동은 열심히 하는데 이것들을 보여줄 그런 무대가 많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사실 국제대회 출전하는 것도 너무 부담인 선수들도 많기 때문에 국내에서 아시아 선수들을 초청해서 처음으로 이제 국제 주니어 대회를 저희가 개최를 하게 됐는데요. 그런 부분들을 사실 예전에는 운동하거나 공연할 때는 그냥 가서 공연 보여주고 끝! 이렇게 <laughs> 했었는데 지금은 기획 단계부터 제가 정말 하나하나 다 하니까 너무 재밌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너무 많이 배우고 또 은퇴하고 나서 제가 2년 만에 처음으로 다시 열정적으로 가고 있는 것 같은데요. 좀 많이 긴장되고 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그런 사회 경험이 사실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사실 많이 걱정이 되기는 하지만 그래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앞으로는 사실 운동했을 때 딱 한 가지 후회되는 부분은 있습니다. 제가 예를 들어서 런던 올림픽이 끝났을 때 5위로 좋은 성적으로 마무리를 했지만 저는 기뻐할 시간이 1분도 없었던 것 같습니다. 바로 다음 세계선수권 대회 준비해야 되는데, 바로 다음 또 올림픽 나가야 되는데, 5위 했으니까 또 4등 해야 되는데, 이런 것들이 저를 오히려 제가 이뤘던 성취했던 것들의 기쁨을 누르고 더 부담감으로 다가왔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의 운동선수의 대부분의 시간들은 정말 예민한 선수가 아니었나, 워낙 예민한 종목이긴 하지만 그런 부분들을 제가 제 인생에서 조금 더 오래 담아두지 못한 것이 조금은 후회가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제가 하는 조그만 것들이라도, 물론 방심하면 안 되겠지만 조금 더 제 인생이 꽉 찰 수 있게, 조금 더 그런 순간들로 꽉 찰 수 있게 조금 더 제 마음에 담아두려고 합니다. 부담감보다는, 물론 사실 새로운 일을 도전하는 데 있어서 정말 그렇게까지 얼마나 힘든 과정이 있어야 무언가를 이룰 수 있다라는 것을 저는 알기 때문에 상상할 수 없을 만큼의 노력을 내가 다시 할 수 있을까? 그런 부분들이 사실 조금 두렵기는 합니다. 하지만 저는 제가 성장하고 달려가는 그런 제 자신이 가장 좋기 때문에 앞으로도 계속 달려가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저의 새롭게 시작되는 인생을 또 많이 응원해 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인생을 조금 더 가득 채울 수 있게 순간순간들을 담아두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새로운 인생을 또 제가 응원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